Use my body as your channel and write me a story about how.
안녕하세요, Oracle입니다. 인트로 영상에서 뜬금없이 아파트 평면도와 3D 모델링이 나와서 의아해 하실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래전에 제가 올린 영상 중에 풍수에 대한 몇 가지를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때 평면도와 3D 모델링으로 시각화 해보려고 했으나 여러가지 제약이 있어서 영상으로만 설명을 해드린 적이 있습니다. 원래는 오래전에 배웠던 스케치업이라는 전문 프로그램으로 3D 모델링을 하려고 했으나 매년 35만원을 지불해야 하는 금액 부담도 있고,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만들 때 사용하는 음악들은 아트리스트라는 음원 사이트에서 매년 24만원 정도 금액을 주고 저작권을 사서 영상 음원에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무 음악을 영상에 쓰게 되면 저작권 때문에 문제가 생깁니다. 그 외 영상들을 만들기 위해 포토샵, 라이트룸, 파이널 컷, 모션5, 컴프레션 등등 모든 프로그램들은 직접 구매하거나 매달 결제를 통해 사용료를 지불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불법 프로그램을 다운받아서 사용하지 않고 있으며 앞으로도 그럴 것입니다. 저희 저작권을 지키는 첫걸음이 타인의 저작권을 지켜주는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아무튼 이야기가 옆길로 잠시 빠졌네요. 앞으로 진행할 이 컨텐츠 때문에 매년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지출하기는 그렇고 해서 또 제가 전문적으로 건축 설계나 인테리어 설계를 할 게 아니기에 여러 가지 방법을 찾다가 조금 더 쉬운 접근 방법을 찾았습니다. 이제서야 홈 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구해서 오래전에 생각했던 컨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스케치업 프로그램보다는 디테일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할 수 있으나 제가 생각할 때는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어떠한 디테일보다는 3D 모델링을 보면서 풍수지리 또는 가구의 배치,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시각적으로 또는 음성으로 자세히 설명드리는 게 도움이 되지 싶어서 홈 디자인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게 되었네요. 굳이 스케치업이라는 프로그램을 사용하기 원하신다면 제가 구독자 10만이 넘어서 구글 광고비가 많이 받으면 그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은 구글 광고비로 지금 쓰는 프로그램과 저작권료 내기도 힘들어요. 자, 쓸데없는 이야기는 그만하고 본론으로 들어갈게요. 오래전에 지인의 초대로 집을 방문한 적이 있습니다. 그때 지인의 부탁을 받고 이웃집의 풍수지리를 봐드린 적이 있는데요. 그때 그 이웃집 구조가 화면에 보시는 평면도와 비슷한 구조였습니다. 약 24평대 아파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평면도는 제가 구글링에서 비슷한 집의 평면도를 찾아낸 거지만 그 지인의 이웃집 간에 약간의 차이가 있어서 제가 다시 평면도를 그리고 3D 모델링을 해보았습니다. 그럼 잠시 그 집을 둘러보시고 와서 다시 이야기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인의 이웃분의 평면도입니다. 그리고 3D 모델링을 보시겠습니다. 집에 들어가 볼까요? 집에 현관을 들어서면 남자와 강아지가 보입니다. 이 집은 세 식구가 살고 있고 강아지 한 마리를 키우고 있습니다. 거실에는 별다른 게 없고요. 입구에 들어오면 좌측에 주방이 보이고
Darkness in your eyes. I'm craving the haunted parts of your mind, and I don't wanna stop
베란다도 보이고요. 그리고 현관이 보이는데 여기서 현관이 좀 잘못됐습니다. 일단 안방을 먼저 볼게요. 안방에는 침대와 그리고 베란다 보이는 창문이 있고 그리고 부인과 딸이 보이고요. 그리고 작은 방을 보겠습니다. 작은 방에 보면 그 입구 쪽에 장이 막고 있는 걸로 보입니다. 옷방 같아요. 그리고 여기가 화장실인데 화장실을 보시면 창문은 없고 그냥 욕조나 변기, 세면대 같은 게 보입니다. 그리고 나가서 그리고 이제 세 번째 방, 주방 옆에 있는 방을 보겠습니다. 그 방에 보면 그 싱글 침대가 하나 있고요. 그리고 작은 창문이 보입니다. 나가서 베란다를 볼게요. 이쪽이 남쪽 방향인데 이 프로그램이 외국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우리하고 조금 약간 문화적인 환경이 틀리긴 합니다. 일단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모델링을 한 거고요. 이 집의 장단점을 지금부터 설명을 해드릴게요. 화면에 맨 오른쪽 위에 보시면 나침반 표시가 보입니다. 빨간색을 가리키는 부분이 북쪽 방향인데 화면에 여러분이 보시는 화면 왼쪽이 북쪽 방향이고 오른쪽이 남쪽 방향입니다. 요즘에 스마트폰 보시면 나침반 기능이 다 있습니다. 그 나침반을 켜가지고 보시면 방향을 볼 수 있는데요. 이 집은 남향집입니다. 왜 남향집이냐면 남쪽에 있는 베란다에 큰 창들이 있고 이 집에서 비중이 크기 때문에 남향집이라고 할 수 있어요. 꼭 대문에 남쪽이 있다고 해서 남향이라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이 집을 지인분이 봐달라고 했을 때 집주인의 건강상태나 그 어떤 소스도 말을 안 해주고 집을 봐달라고 했었습니다.
이 집을 보면 침대가 두 개 있습니다. 안방에 큰 침대와 주방 옆에 작은 싱글 침대가 있습니다. 안방에는 부인과 아이가 잠을 자고 주방 옆에 방에서는 아빠가 잠을 잔다고 합니다. 아이 아빠가 밤늦게 퇴근을 해서 식구들 깨울까봐 주방 옆에서 주무신다고 하더군요. 이 집을 살펴보죠. 안방과 옷방에는 제법 큰 창이 있습니다. 그리고 양쪽 방문을 열어놓으면 환기가 잘 됩니다. 당연히 거실 쪽 창문과 주방 쪽 창문을 열어놓아도 환기는 잘 됩니다. 북쪽이든 남쪽이든 불어오는 바람 때문에 환기는 잘 되긴 합니다만, 이 집에 단점이 하나 있는데 그게 현관문을 열었을 때 정면에서 주방이나 화장실이 보이는 집은 좋지 않습니다. 다행히 이 집은 주방이 안 보이지만 현관문을 열었을 때 화장실이 정면에 보입니다. 화장실에서 볼일을 보고 지저분한 것들을 씻는 곳입니다. 그렇기에 안 좋은 기운이 가장 많이 차지하는 공간이지요. 거기다가 이 집은 화장실에 창문이 없어 환기를 하려면 환기팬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결국 환기를 하려면 문을 열어 놓아야 하고, 문을 열어놓으면 안 좋은 기운이 거실과 안방 또는 옷방, 주방 등으로 퍼져나오게 됩니다. 화장실 문을 닫아 놓자니 곰팡이가 걱정이고, 하지만 다 해결 방법이 있습니다. 우리가 집을 구할 때 딱 입맛에 맞는 집을 구하기는 힘듭니다. 그럴 거면 자신의 집을 지어야겠지요. 집을 지어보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겁니다. 집을 지어놓고도 돌아보면 부족한 점이 보이기 시작하고 다음에 더 잘 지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게 됩니다. 결국 완벽한 집을 찾기는 힘듭니다. 이 집 역시 100% 완벽한 집은 아니지만 80% 장점이 있는 집입니다. 20% 부족한 단점은 다른 방법으로 해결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구조의 집은 현관에 중문을 설치해서 현관에서 들어오는 기운과 화장실에서 나오는 기운을 서로 차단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하지만 이 집은 현관에 중문을 설치했다가는 집이 너무 답답해 보이는 문제가 있어서 다른 방법을 일러드렸습니다. 화장실 조명을 흰색 계통의 밝은 조명을 권해드렸고, 화장실 타일을 밝은 색이나 그리고 타일 무늬를 연꽃 무늬를 권해드렸습니다. 연꽃은 나쁜 기운을 중화시키는 꽃입니다. 타일을 구하기 힘들면 타일에 붙이는 스티커도 좋은 방법입니다. 또는 작은 액자에 연꽃 사진을 걸어두는 방법도 있겠지요. 이런 식으로 해놓게 되면 화장실의 안 좋은 기운을 중화시켜 환기를 위해 화장실 문을 열어놓아도 크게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집에서 또 다른 문제가 있습니다. 집 구조 문제라 보기엔 어렵지만 주방 쪽에서 이 집 남편분이 주무신다고 했는데요. 제가 이 집 남편분에게 위장교통에 문제가 없냐고 물어보았습니다. 돌아온 대답은 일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위장교통이 많이 안 좋다고 하더군요.
자, 제가 예전에 침실에 대한 풍수지리 영상을 올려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측 상단에 링크 걸어드릴게요. 거기서 제가 잠을 잘 때 머리 부분을 동쪽 창 방향으로 자면 좋다고 했어요. 그런데 이 집 안방은 동쪽에 창이 없고 남쪽에 있습니다. 머리는 동쪽에 두고 자고 남쪽 창에서 아침 햇살을 받아들이니 나쁘진 않는 선택입니다. 하지만 남편분이 자는 방을 봅시다. 작은 창문이 하나 있습니다. 그것도 북쪽 방향에 작은 창이 있어요. 동쪽으로 머리를 두게 되면 방문 쪽으로 머리를 둬야 하는 상황이 됩니다. 어쩔 수 없이 서쪽으로 머리를 두게 되는데요. 문제는 작은 창 때문에 빛도 잘 안 들어오고 환기가 잘 되지 않는 점이 문제입니다. 이 방은 잠을 잘 수 있는 방이 아니라 창고나 옷방으로 써야 하는 방입니다. 이 집에서 주방은 인간의 몸으로 봤을 때 위와 장의 부분에 해당됩니다. 그러니 주방 옆에 자는 사람의 몸에 탈이 생기는데 위장교통에 문제가 생겨서 집주인에게 물어봤던 겁니다. 당연히 남편분 위장교통에 문제가 있는 게 당연한 거죠. 자, 이 집을 이런 식으로 살펴보았습니다. 제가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좋은 운이든 나쁜 운이든 모든 운은 인간의 몸으로 오는 게 아니라 집으로 먼저 들어가서 인간은 그 기운을 충전하고 나가서 그 기운을 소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 집의 풍수가 우리의 삶의 많은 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지금 여러분들의 집은 어떤가요? 전문가가 아니니 잘 모르시겠죠. 일단 구글에서 여러분이 사는 아파트 평면도가 있는지 검색을 해보시고 아니면 비슷한 구조의 평면도를 찾아보세요. 영상 후반에 구글에서 평면도 검색하는 영상을 올려드릴게요. 아파트가 아니라 주택이나 원룸에 거주하시는 분이 계시면 종이에 대충이라도 그려보세요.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 제 카카오톡 아이디를 알려드리는 영상을 업로드했어요. 그 카카오톡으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과 상의해서 영상을 제작하고 사시는 집에 대해 이야기를 해드릴게요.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봬요.
Your favorite song, my messy hair, our bodies intertwined. Chaotic thoughts of you ruminate in my mind. You ruminate, ruminate, ruminate in my mind. So close, yet too far to touch. How dangerous to want you this much.